번데기를
냄새.
구수해?
먹어볼래?
번데기?
어.
아, 좋은데.
이거 어떻게 해요?
응.
한 컵에 2,000원이요.
네네네.
예.
한 컵만 주세요.
예.
맛 좀 보고.
검은 거는 왜 저런 거야?
아, 이게 이제 이렇게 끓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많이 익었어?
예, 이렇게.
아,
아, 색깔이 그라데이션이네.
끓으라고. 예.
많기도 하네.
예. 이렇게 갈색으로 변해야지
아,
네?
아,
갈색으로 변해야 맛있어.
아 진짜?
아,
예. <laughs> 예, 진하게.
진하게? 아,
아.
저 외국인들 많이 오죠?
아유, 한번 맛보면 잘 사 먹어요.
처음엔 기절하려고 그랬지?
<laughs> 예.
내가 줄게.
처음에는 깜짝 놀랐다가 맛만 보면, 예, 미국에 냉장고에 얼려놨다 가져간다고 사가는 거예요.
아, 진짜?
아, 진짜?
얼린다고?
예.
네?
오빠도 얼려서 갈래?
네. 예, 여기 있어요.
오빠도 얼려서 갈래?
자, 오빠 자.
얼려서? 그러게?
한 먹어봐요.
어.
아! 맛이 어때?
한번 너 먹어봐.
안 먹어.
옛날 그 맛이네.
먹어봐, 너 못 먹어?
옛날 맛이래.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먹을 수 있어?
아니, 이거 무슨 번데기라. 이게 무슨 안 먹었어.
먹어보라고. 노예고치, 노예고치.
먹어본 적이 없어?
<laughs> 어?
먹어본 적 있어?
나 이거 안 먹었어.
안 먹어봤어?
냄새는
그냥 하나 먹어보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어. 아무 생각 없이 먹어야지.
아니, 정말 그동안 먹어본 적이 없어?
없어.
어?
안 먹었어.
생각하면 안 돼. 이렇게 익어야 맛있는 거래.
<laughs>
이게 맛있는 거래.
오빠.
아니, 그러게, 아니, 정말?
어, 나 안 먹었어, 이거.
한국 사람인데?
아이씨, 이거 먹을 일이 뭐가 있어.
먹어봐. 야, 그냥 이거 그냥 뭐, 야, 어묵이다 생각하고 먹어. 빨리 눈 감고.
아, 그러니까 우리 신랑은 이걸 좋아한다니까. 난 냄새만 맡아.
먹어보라고. 어묵이다 생각하고.
왜? <laughs> 안 먹고 싶다.
안 돼! 먹어봐, 빨리.
빨리 먹어. <laughs> 이거 너무 웃긴 거 아니야?
버려야 된다.
야, 이거 컵을 나눠. 밑에 그렇게 뜨겁지 않으니까 종이컵을 나누고,
아, 난 안 줘도 돼.
양이 너무 많은데.
그리고
어.
안 돼, 흘렀어, 오빠, 국물이.
그게 상관없어. 그래? 밑에 거는?
또 흘렀어. 왜?
아니, 그러면 세 명이서 나누면 되잖아. 어, 그렇지.
난 안 줘도 돼. 오빠 다 줘.
아니, 나도 봤지만은, 근데 한 번만 저기 해봐라.
어. 어?
테스트 한번 해봐라.
됐어. 하나 먹어. 너 안 그러면 떨어져서
테스트 해보라고?
왜냐면은,
어.
해봐.
지금부터 이런 걸 테스트 해야지, 또 5년, 10년 뒤에.
<laughs> 아니야.
그리고 애들한테도
먹어봐, 빨리.
어.
먹어야지. 빨리 먹어. 너 안 먹으면 안 들어갈 거야.
처음 먹는 표정을 한번
어.
그래, 그래.
찍어보자.
됐어.
처음
보지 말고 먹으라고.
<laughs>
너 내 집에 안 데려갈 거야.
먹는 반응을.
어.
빨리. 보지 말고 먹으라니까?
아, 눈 감고.
나 냄새를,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고.
눈을 왜 감아?
빨리, 빨리.
<laughs> 오빠 아쉬워.
아니, 얼굴 안 나와.
아쉬워.
얼굴 안 나오고 번데기만 나와.
그래.
번데기만.
어.
빨리, 자.
처음 먹는 번데기 맛이. 아니, 배 먹는 거, <laughs> 배 먹는 거 아니야.
감아야지.
어, 옳지, 옳지. 이제 꼭꼭 씹어. 이제, 입을 열다, 어?
이러면 나
어?
맛있긴 하네.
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언니 못 먹어. 안 먹을래.
아, 아니야. 아니, 하나만 더 해봐봐.
안 먹었어.
아니, 하나만 더 먹어봐.
야, 그게 이게 진한 게 더 맛있대.
어.
안 먹을래, 언니. 나 안 먹을래. 속이 이상해.
하나만 더 먹어봐.
<laughs> 안 먹어. 언니 먹어.
하나만 더 해봐. 하나 갖고는 안 되고, 하나만 더 해봐. 어차피 입에 저기,
야, 너 애도 네가 안 먹어봤지?
안 먹어봤어.
네가 안 먹으면 안 먹이지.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거 썩은 거 아니야?
그것도 맛있대.
어. 이게 실크 만드는 그 나비가 되기 전에
얘 보지 엄청 너 이거 뽕 있잖아, 뽕.
응? 응. 어?
뽕 입 먹고 자란 애야.
난 번데기 베어 먹는 애는 또 처음 봐.
<laughs>
오빠, 나는 남자들 틈에
어, 그렇지. 그렇지.
맛없어, 오빠.
어.
맛없어. <laughs> 맛없어.
어. 어.
맛없다고.
안 되겠다.
됐다, 이제.
어.
잘했다. 수고했다.
어.
아.
사장님 냉장고
화성에서 왔어?
<laughs> 아니, 이걸 먹을 일이 뭐 있어, 오빠가.
아이고.
뭐 다른 것도 맛있는 게 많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 마을도 많지만은 그래도 궁금해서 먹는 그런 건데, 많이는 아니지만은.
어.
근데 오빠 이거 먹기 쉽지 않아. 난 어려서부터 먹어서 먹지.
음. 언니 먹어봤어?
그러니까 어릴 때.
야, 난 남자들 틈에 자라가지고.
어릴 때 먹었지. 저기 니길니길해?
어, 나 콜라 한 사발 마시고 싶어.
있어, 콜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콜라 주세요.
됐어, 오빠.
네.
예?
아니야.
너 음료수 뭐 먹을래? 망고도 있다.
네.
사장님 콜라는 얼마예요?
2,000원이요.
대부를 먹어봤어?
달콤하던데?
왜 번데기를 못 먹지?
번데기보다 맛있잖아.
촬영 좀 해도 되겠습니까? 사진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아.
어.
오빠는 예쁜 것만 찍어.
언니야, 심심하다.